이번 시간에는 그 완료 형태에 대한 의문문과 부가 의문문을 좀 알아볼게요. 자, 의문문은 간단합니다. Have만 주어 앞에 오면 돼요. 다시 말할게요. Have만 pp 말고 have만 주어 앞에 오면 끝. 끝입니다. 쉽죠? 비동사랑 비슷하죠? 부가 의문문은 뭐 딴 거와 비슷합니다. 자, 부가 의문문 좀 먼저 볼게요. You have met her before. Before. 전에 너 그녀를 만났지. 그렇지. 그렇지. 라고 하는 부분. 그렇지. 자, 부가 의문문은 have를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근데 앞에가 긍정이니까 뒤에는 부정으로 한 다음에 주어 일치해주고 haven't you 하면 됩니다. Haven't you. 중요한 거. 이게 have가 일반 동사니까 do나 does나 did를 써서 don't you라고 하면 맞겠다. 맞을까요? 맞을까요? 맞을 거면 썼겠죠. 당연히 틀려요. 이거 시험에 잘 나옵니다. 언뜻 실수할 수 있어요. 완료로 된 문장의 부가 의문문은 똑같이 완료로 해주는 건데 have만 써주면 됩니다. Have만. 아시겠죠? Have만 써주는 거예요. pp까지 안 써도 돼요. Pp 쓰면 당연히 틀리죠. 쓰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의문문 좀 보죠. 자, have you ever heard of it? Have you ever heard of it? 자, hear of는 들어본 적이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have you ever heard of it? 너 그거 들어본 적이 있니? 라는 거예요. Ever, ever는 강조하기 위해서 쓰인 겁니다. 좀 이따가 요거 자세하게 설명할 거예요. 강조하기 위해서 쓰였으니까 빼도 돼요. Have you heard of it? 해도 돼요. Have you ever 넣으면 강조한 겁니다. 들어본 적 있니? 라고 완료 형태로 물었으면 똑같이 완료 형태로 대답하는 겁니다. 그래서 들어본 적이 없다 그러면 I have never heard of it. I have never heard of it 하면 돼요. Never 대신에 not을 넣어도 물론 됩니다. I have not heard of it. I have not heard of it 해도 돼요. Never는 not을 강조한 것뿐입니다. 그리고 never는 기간의 의미가 있어요. 기간의 의미가 있으니까 완료형과 좀 잘 쓰이죠. 이걸 줄여서 I have not, I have not 또는 I haven't, I haven't 라고 하면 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이런 실수할 수 있어요. I have never 이렇게만 쓸 수 있어요. 대답을. 이건 맞을까요? 틀릴까요? I have never, never. I have not 쓰면 맞는데 I have never는 틀린 표현이에요. 틀린 표현이에요. 기억 잘하세요. I have never 대답에서 I have never 이라고만 하면 틀린 표현입니다. I have not 그래야 돼요.
자, 그리고 또 시험에 잘 나오는 부분이 요건데, 자, 보죠. There has been a lot of problems in this building, including this one. 그랬어요. Including this one. 이거를 포함해서, including this one. 이거를 포함해서 in this building, 이 건물에는 a lot of problems, 많은 문제들이 있어 왔다. Have일까요? has일까요? Have는 주어가 복수이면 되고 has는 주어가 단수여야 돼요. 주어가 뭔데? 주어가 a lot of problems 복수죠. 답은 예, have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다음 문장 보죠. Have you ever been here? Have you ever been here? 너 여기 있어 본 적이 있어? 자, 아까 ever이 강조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ever이 기간, 즉 지금까지라는 기간의 의미를 포함하면서 강조를 해요. 그러니까 완료 형태랑 아주 잘 쓰여요. 완료 친구예요. 그냥 줄여서 완친이라고 쓸게요. <laughs> 완료 친구예요. 뭐가? Ever이. 그죠? Never도 완친이에요. 완료 친구예요. 다시 말해서 같이 자주 쓰인다는 얘기예요. Have you ever been here? 그랬더니 여기 있어 본 적이 있어? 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다음 두 문장을 보면서 과거와 과거 완료의 차이점이 뭐냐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I lost my book. 내가 책을 잃어버렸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과거에 잃어버린 거예요, 그 책을. 그럼 지금 그 책이 있어요, 없어요? 모르죠. 과거에 잃어버렸을 뿐이지 현재의 그 책이 있느냐 없느냐는 나타내고 있지 않아요. 그냥 과거만 얘기하는 건데 밑에 I have lost my book, have pp를 하면 어떻게 돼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지금까지 잃어버린 거니까 그 책이 지금 있어요, 없어요? 지금 그 책이 없어요. 그걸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완료니까. 완료니까. 완료. 완료는 뭐예요? 완료는 지금까지, 여기 지금까지. 그래서 지금 그 책이 없다는 이런 겁니다. 단순 과거와 완료의 차이입니다. 좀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거는. 자, 이제 문장들을 보면서 한번 연습해 보죠. 이 책을 읽어본 적이 있어? 읽어본 적이 있어? Have가 앞으로 나와서 자, 너라는 게 당연히 있는 거니까 Have you ever read this book? 그죠? Have you ever read this book? 이 책을 읽어본 적이 있어? 가 되는 거죠. 그랬더니 I have read it two times. 내가 두 번 읽었어. 그러니까 지금까지 two times, 두 번 읽었어. 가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두 번 읽었어. 다음 문장 보죠.
자, 너 어제 무엇을 읽었니? 자, 어제라고 하는 것은 기간을 나타내는 말이 아니에요. 어제는 시점이에요, 시점. 시점. 그러니까 완료랑 같이 쓰이면 안 돼요. 나중에 요거 정리할 겁니다. 시점이에요, 시점. 자, 어제 무엇을 읽었니? 그러니까 What did you read yesterday? What did you read yesterday? 라고 질문하니까 I read the book two times. 두 번 읽었어. I read the book two times. 그 책을 두 번 읽었어. Yesterday, 어제. 자, 그런데 여러분이 이걸 좀 보셔야 돼요. 여기에 two times는 기간을 나타내고 있고, 기간을 나타내고 있고, 기간. 여기 two times는 굳이 기간을 나타내는 말이 아니에요. 왜 그래요? 왜 그래요? 어제라는 시점을 나타내는 말 안에 지금 포함되어 있어요. 이게 포함되어 있어. 그러니까 어제라는 시점 안에 두 번이란 얘기야. 차이가 좀 있죠. 차이가 있죠. 다음 장 보죠. 나는 전에 그를 만난 적이 없다 하지만 그는 나를 안다. 자, 만난 적이 없다. I have not 또는 I have never. 그렇죠. I have never met him before. 전에 만난 적이 없다. 물론 한국말로 나는 전에 그를 전혀 만난 적이 없다. 전혀라는 말을 넣어도 돼요. 나는 전에 그를 만난 적이 없다. 하지만 그는 안다. But he knows me. But he knows me 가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장 뭐죠? 그 연쇄살인범은 감옥에서 20년 동안 갇혀 있었다. 자, 갇혀 있다를 be kept를 쓰시면 돼요. be kept. 자, 연쇄살인범. 살인범은 killer, killer 하시면 되고 연쇄. 연쇄는 뭐죠? 연쇄? 우리가 드라마 보면 시리즈라는 말 하죠. 시리즈. 예. 그 단어에서 파생된 말입니다. serial killer. 연쇄적인 살인범. 자, 그래서 the serial killer는 갇혀 있었다. 20년 동안, 20년 동안 기간. 그러니까 has been kept. The serial killer has been kept. 어디서? In prison. 감옥 안에서 20년 동안 for 20 years. For 20 years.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정리를 좀 해보면 의문문에서 have가 완료의 의문문은 have가 문장 맨 앞으로 온다라는 거. 그죠? 그리고 대답은 완료로 물었으면 꼭 완료로 대답한다는 거. 부가 의문문도 같은 원리라는 거. 그러죠? 그다음에 완료의 친구들 ever, never 이런 것들. 그러죠? 그리고 단순 과거와 완료의 차이. 이런 것들을 해봤습니다.